반갑습니다. 유튜브 시청자분들, 김짱돌입니다. 오늘은 제가 원래 게임에 현질 안 하거든요? 그런데 오버워치에 전리품 상자 50개를 현질했습니다. 왜? 이번에는 초이련님과 함께 치킨빵으로다가 내기를 하기로 했거든요. 전리품 상자 50개를 까서 누가 더 금색 스킨, 그러니까 레전드 스킨이 많이 나오는지 해서 그렇게 내기를 하기로 했는데, 잠깐만요. 일단 메모장 키고. 좋았어. 자, 아마 시청자분들한테 이렇게 자막으로 몇 개 하던지 나갈 겁니다. 자, 그리고 일단 <laughs> 전리품 상자가 왜 49개냐? 내가 모르고 해버렸어. 나도 모르는 사이 해버렸어. 자, 그럼 일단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전리품 상자 과연 전설 나올지? 에이, 자, 이게 괜찮아.
새로운 영웅은 언제나 환영이야.
환영 아니야? 아, 잠깐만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? 아, 괜찮아. 남은 건 48개니까? 좋았어. 가자! 이러면 안 되는데, 이거? 잠깐만요. 이 소리가 약간 필요할 것 같아. 허잇? 좋았어. 자, 바로 다음 상자 갑시다! 핫! 소리만 존나 거창해. 소리만 거창해. 일단 아직까지 레전드는 하나도 안 나왔고요. 자, 과연? 아, 뭐야. 파란색 좀 꺼져. 아, 개빡치네. 이게 일단 전리품 상자 50개다. 50개면? 얼마냐 하면은 일단 5만원이거든요. 48,000원? 이 개쌍 돈 날리게 생겼어, 이거. 다시 간다. 뭐야? 아! 아. 제발. 제발. <laughs> 아니, 5만원 썼는데, 아니, 치킨값 2만원까지 날리고 싶진 않아. 아, 제발. 아, 지금 아직 괜찮습니다. 44개가 있습니다. 다시 가자! 좋았어! 한 개! 뭐야, 이거. 괜찮아. 일단 한 개 좋아. 일단 이것도 금색이니까 한 개. 한 개. 한 개, 오케이. 일단 한 개. 자, 과연? 다음 거는? 가자! 아, 보라색 뭐야. 아쉽다. 약간 아쉽다. 근데 이거 뭐지?
왜 이럴까요? <laughs> 일단 장착. 뭐지 이거?
용의 영혼, 너를 택했다.
자, 다 필요 없고. 자, 과연 다음 상자는 어떤 게 나올지. 숑? 아, 파란색 뭐하? 이 새끼 뭐야? 다시 다음 상자는 오케이, 금색 2개! 이거 흡사 WWE에 나오는 레슬링 선수, 프로 레슬링 선수 아시는 분도 있을 거야. 이거는 우마가야. 이거는 우마가에 가까워. 일단 껴주고. 좋았어. 일단 두 개 좋습니다. 두 개 정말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과연 다음 상자는 어떤 게 나올지 가자! 아, 파란색. 이 파란색이 좋지 않거든요, 이거? 과연? 제발. 금색 하나만 더. 아, 보라색 뭐야, 씨. 크레딧 꺼져, 안 가져, 씨. 제발. 두 개 떴거든요, 아직. 아니, 보라색! 뭐야, 이거? 오케이! 리퍼는 좋아. 일단 이건 되게 좋아. 근데 중요한 게 뭐냐? 레전드가 아니야. 레전드가 아니야. 그래도 괜찮아. 쓸만해. 좋아, 좋아. 자, 두 개 나왔죠, 지금까지. 숑? 아, 파란색. 아, 파란색 들어가세요, 제발. 과연? 와, 미쳤나봐, 진짜. 개창렬이야, 이거. 자, 남은 상자는 35개. 괜찮아, 아직까지. 뭔가, 잠깐만. 이거 빛이 엄청 많이 나오는 걸, 이거? 이 금색이 나온다는 그런 금색이 나온다는 그런 개쌍 개소리 하지 마. 아, 돈 날렸어, 씨. 뭐야, 얘. 근데 귀여운걸? 장착? 아, 근데, 괜찮아. 이런 짱 나보다, 초이련님은 나보다 많이 안 나올 수 있어, 맞지? 인정? 그렇지. 좋았어. 다음 거 바로? 아. 어쩐지 오늘 운이 안 좋다 하더니. <clears throat> 뭐라는 거야, 내가. 운이 안 좋다 하더니? 응? 아무튼. 뭐야, 이거.
그게 다 아니야.
좋았어. 난 껴주고. 바로 다음 거. 33개 남았습니다, 지금. 갑시다! 개쌍. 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직 많이 남았어. 32개나 남았어. 이 중에서 한 10개 정도 떠주겠지? 뜨겠지? 뜨겠지? 이 쌍, 야!
돈 날린 것 같아. 느낌이 그래. 돈 날린 것 같아. 아, 괜찮아. 헛! 아니! 아, 금색 왜 이렇게 안 떠? 이래도 돼?
훌륭하군요.
아, 뭘 훌륭해, 쌍 죽여버라 그냥. 아, 뭐가 훌륭해 이게? 가자. 제발. 하, 제발 진짜 이러지마. 어떻게 49개를 깠는데 왜 두 개만 나왔어 왜? 아, 오늘 왜 이렇게 안 좋아 이거? 근데 뭐지? 무슨 대화 했지? 아오, 야, 내가 아오, 내가 외치고 싶은 말이야 이거. 아, 괜찮아. 10개 정도 떠주겠지? 운 좋게? 가자. 뿅! 아, 제발. 와, 나 운 진짜 안 좋아. 아, 진짜. 아, 왜 이렇게 안 나와? 과연 여기선 어떤 게 나올지? 과연? 개망했습니다, 시청자분들. 시청자분들, 혹시 시청자분들은 혹시 뭐 오버워치 현질하고 싶다, 많은 스킨을 가지고 싶다 하면은 게임 열심히 해서 레벨을 올려서 전리품 상자를 얻으세요. 현질하지 마세요. 돈 날려요. 저처럼 되기 싫으면 하지 마세요. 그렇게. 진짜 돈 날려요. 다음 거는? 이렇게 돼요. 봐봐. 개망해, 쌍. 어? 봐봐. 지금 여기서 내 지금 몇 개를 깠냐? 23개를 깠어. 근데 전설이 2개가 떴어. 이 개쌍 말이야 이게? 나 지금 장난해? 말 돼 이거? 아, 괜찮아. 한번 까보자. 아니, 보라색 2개는 아, 있는 거잖아. 아. 뭐야 이 새끼. 왜 힘자랑하고 있어? 제발. 아, 금색 제발 좀 떠줘라. 왜 파란색만 떠? 뭐 휴식은 아유 쌍. 제발. 아, 망한 거 같아. 망한 거 같아! 아니야. 믿음 가자. 가자! 이거 이쁘긴 하네. 이쁜데 개쓰레기야. 점점 크레딧만 쌓여가고 있어 지금. 아, 진짜. 아, 이제 22개에서 좀 전설 좀 많이 떠줘야 되는데 이거. 뜰라나? 제발! 가자! 크레딧만 쌓여가고 있는걸?
이 빛이 올라올 때 이 빛의 기운을 받고 가자! 개뿌리 씨. 와 진짜. 시청자분들, 도박은 절대 좋지 않습니다. 모든 걸 자기 인생을 운에 맡기지 마세요, 시청자분들. 일단은 5만원이면 저한테는 네, 제 유튜브 수익 한 달 동안 힘들게 해야 벌 수 있는 돈 5만원 날렸습니다. 날렸습니다. 개시장. 보라색 맞다. 와 미칠 것 같아. 하, 잘 돌린다 그래. 잘 돌리네. 총 잘 돌리네. 총 교육냐 뒤질래 너? 아 괜찮아. 19개에서. 아 진짜. 아 괜찮네. 가자! 가자! 참, 나씨 어이가 없네. 아 오늘 괜히 했나봐 진짜. 아 질 것 같아 초유리님한테. 아니 솔직히 야, 아 솔직히 따지고 봐서 봐봐. 솔직히 10개 하나 정도 나와줘야 되잖아 전설이. 왜 이래 이거? 패치 왜 이래? 배틀리 나 싫어해? 나 싫어해? 나 뭐 잘못했냐? 나 시장 열심히 하는 그런 유저였다고. 가자! 그렇지! 한 개 떴지! 아이고 뭡니까 뭔가. 아이 메르시 좋아요. 3개예요. 3개 떴어요. 이 시장 3개 떴어요. 이 개씨파. 나 몇 개 했는데 <laughs> 3개 떴어. 이씨. 참. 내가 지금 32개를 까는데 3개가 나왔어. 이씨. 아 짜증나네. 여기서 2개 정도 나와주겠지? 응 맞지? 일단 그 정도면 나 만족해. 2개만 더 뜨면 만족해. 가자. 과연? 그렇지! 뭔가요 뭔가요 뭔가요? 좋아요. 4개 좋아요. 4개. 와우. 아. 자 하나만 더 뜨자. 하나만. 하나만 더 뜨자. 하나만. 하나만 더 뜨면 승산있어. 야 이 개, 야 파란색이랑 흰색 그만 좀 나올래 진짜. 딱. 승리 포즈야? 그래 끼자. 괜찮아. 응. <laughs> 크레딧 존나 많이 쌓였네. 아 스킨 2개 사야겠다. 좋은 거. 가자. 아 짜증나. 하나 더 가자. 바로바로 바로 가자.
정말 매력적이네요.
뭘 끝내줘 이 개쌍 뒤질래! 으아! 아 가자. 하나만, 하나만, 하나만. 하나만, 제발 하나만 좀 나와줘봐. 아, 부탁 좀 하자. 하나만 나오면 마음 편하게 깔 수 있잖아, 나는. 하나만, 제발. 하나? 가나요? 하나! 자, 브금 탓인가? 이 브금을 좀 좋은 걸로 해보자. 좋은 거. 브금. 어떤 거? 브금을 그렇지. 이 브금이라면 충분히 전설을 뛰어낼 수 있는 그런 브금입니다. 왜? 바로 갑니다. 허잇! 가자! 10개 남았습니다, 시청자분들. 아, 근데 살짝 신나는 브금 깔고 해야지. 이걸로 가자, 계속. 가자! 과연? 아, 보라색 아깝다. 아, 아까운데 괜찮아요? 이 스킨 없는 겁니다, 저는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자, 금색이 하나만 더 떠주면 될 것 같은데. 하나 뜨나요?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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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얘 메이야? 아, 짜증나네. 아, 갑시다, 시청자분들. 과연?
아이코, 괜찮으세요?
괜찮겠냐? 괜찮겠냐? 이 개시장 돈 날려먹었는데 괜찮겠냐? 아이씨. 이 가문 메이가 사이코야, 진짜. 어? 돈 날려먹는데 괜찮냐고 물어봐, 이씨. 주탱이를 그냥. 확 그냥 쳐버릴까, 그냥. 뭐야, 이 돼지는. 자, 다시. 브금을 깔고 갑니다, 시청자분들. 가자. 보라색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초이련님은 내기도 안 떴을 수도 있잖아, 맞지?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한 개 더 가자! 한 개만! 한 개만! 한 개만! 크레딧만 쌓여모네. 아, 쌓이네, 이제. 아, 짜증나네. 괜찮아. 한 번 더 가자. 가자! 좋았어! 그렇지! 뭐야, 이거? 나 갖고 싶었던 이거 루시우 스킨이야, 루시우 스킨. 저 갖고 싶었던 거 좋았어? 5개! 5개 정말 좋습니다, 시청자분들. 야, 오집니다, 오집니다. 정말 오집니다. 와. 자, 이 부금이 진짜 좋은 부금이었어, 이거. 한 번 더 갑시다. 브금 깔고 고!
과연? 보라색 괜찮아. 근데 여기서 딱 하나만 더 떠주면 좋을 것 같은데. 하레트? 오, 개까지. 깐지 좋아, 깐지 좋아. 좋았어. 자, 가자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나 5개 떴잖아. 5개 떴으니까 괜찮아. 응. 가자. 자, 2개 남았. 우와! 짜야! 아. 자, 다 6개 좋습니다. 6개, 6개 정말 좋습니다. 자, 한 개 남았는데 과연 여기서 전설 안 뜰 것 같죠? 하지만 뜹니다. 왜? 브금이 있기 때문에! 가자! 개뿌리. 개뿌리 안 떠. 아, 괜찮습니다. 일단 저는 총 6개 전설을 떴는데요. 자, 과연 초이련님의 전설의 개수는 몇 개가 떴을지 50개 중에.